아, 나 미치겠네 진짜. 이씨.
왜?
어떤 애가 자꾸 따라다녀. 이씨.
누군데?
야, 도대야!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 나 미치겠네.
대웅아, hi.
아, 야, 너 왜 자꾸 따라다녀?
어?
에?
어, 궁금해?
아, 뭐 궁금하진 않아.
어, 말해줄까?
아, 됐다고 됐어.
어, 알겠어. 말해줄게. <laughs>
안 궁금하다고.
내가 대웅이를 따라다니는 이유는 너무 잘생겼어. <laughs> 그리고 그런 생각을 나만 하는 것 같아서 더 좋아.
뭐?
<laughs> 다른 사람들은 말이야. 아니다. <laughs>
이게 진짜 이씨, 뭐 하는 거야?
어, 대웅아. 만약에 내가 너를 사랑하는 만큼 눈이 내린다면 아마 봄은 오지 않을 거야.
뭐야?
멘트 죽이고 <laughs> 이 감정 죽인다. <laughs>
야, 내가 널 사랑하는 만큼 눈이 내린다면 이곳은 아프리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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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게 무슨 말이야?
안 사랑한다.
이씨, 도대웅, 너 정말 이럴 때마다 싫지 않아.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뭐?
너무 좋아. <laughs> 뿌뿌, 뿌뿌.
잠깐만. 야, 뿌뿌, 이거 뭐야?
어? 아, 이거 대웅이랑 기차 여행을 갈 상상을 하면서 만든 거야. 뿌뿌, 뿌뿌, 뿌뿌.
<laughs> 참나 진짜.
어?
야, 그럼 너랑 나랑 오토바이를 타고 여행을 가면 표현해봐.
어? <laughs> 어, 갑자기? <laughs> 어, 별거 아니지.
해봐. 뭐야?
아, 빠빠! 빠빠빠빠! 빠빠! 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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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뿌!
<laughs>
빠뿌!
미치겠네 진짜. 야, 그러면은 배 타고 가면
어? <laughs> 배?
한번 가봐. 그래, 가봐 가봐 임마.
오케이, 오케이, 갈 수 있어. 그래, 간다, 간다.
뭐. <laughs>
어, 뿌뿌, 빠빠.
야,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야, 표현 잘하네. 어?
아? 아, 어?
잠깐, 잠깐. 아, 해봐.
아,
이 거북선 앞에 그 대가리 아니야 거기? <laughs> 어, 그거야?
그게 무슨 말이야?
표현력이 아주 좋아.
아, 됐거든, 진짜.
와. 뭘 되긴 뭐가 돼.
뭐가?
하나 더 해보자.
뭘 자꾸 해?
잘 타고 가네.
<laughs> 너 왜 자꾸 해?
야야, 킥보드 타고 한번 가보자. 킥보드. 어? 킥보드 타고 너랑 나랑 여행을 가는 거야.
<laughs> 아, 진짜 그만 좀 타자.
생각만 해도 죽인다 아주 그냥. 어?
<laughs> 아, 진짜 알았어.
타봐, 타봐. 킥보드.
아, 킥! 킥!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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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겠어.
아, 왜 이래?
아이, 대욱아!
뭐야 임마.
아이, 네가 대신해줘라!
이 자식이 뭔 소리.
아이, 네 여자친구잖냐!
아니, 아니에요. 아니, 아니라 왜 이래. 아니야. 야, 이씨.
아, 해줘!
왜 이런 상황을 만들었어 이게. 이씨.
아, 빨리 해줘라.
아, 해줘!
아니, 내가 킥보드를 왜.
자기야. <laughs>
미치겠네 진짜. 이씨.
어울린대.
누가 그랬어요? 어울린다고.
<laughs> 그만해.
당신 아들이라도 그런 소리를 할 수 있어?
뭐야?
아주 막말을 하는구만. <laughs> 미안해, 미안하대. 미안하대. 나한테 사과를 했어.
아니, 왜 사과를 해요?
진심으로 미안한 거야. 이게 숙이더니 미안합니다.
아니, 안경을 두 번이나 벗었어.
생각해보니까 너무 막 한 거지.
<laughs> 아, 진짜. 자기야 해봐.
아, 자기야 뭘 해봐. 됐어.
아, 좀 해봐.
아, 킥보드 그딴 거 안 한다고. 이씨.
아, 왜 승질을 내, 진짜.
왜 이런 분위기가 되는 거야 자꾸. 얘가 나한테 계속 잘 뭐라고?
왜?
오늘 왜 이래 다들?
아, 잘한다.
왜 미치겠네 진짜.
아무튼, 대웅아. 알았어, 이건 됐고, 그거 알아?
뭐?
나 이번에 학교 연극제에서 미녀와 야수 주인공으로 뽑혔어. <laughs>
야수 역할이구나. 어?
아, 진짜.
미녀와 야수에서 야수.
야, 도대우!
왜?
정답입니다.
<laughs> 맞지? 이러면 어떡해. 야수래. 수가 있는 거야.
<laughs> 대웅아, 이거 봐봐봐.
뭔데 이게?
내가 연습 좀 해볼게.
뭐야 이게?
이거를 이렇게 딱 껴가지고 이렇게 딱 하면은 우와! 우와! 미녀벨 당장 내 방에서 나가시오. 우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털 왜 단 거야?
이거 야수처럼 보이려고.
없어도 야수야, 없어도. 이걸 왜 달어?
야, 도대우!
뭐 임마.
너 진짜 이럴 때마다
아, 나 진짜.
뭐야.
싫지 않아? 너무
미치겠네 진짜.
좋아. 빠빠
<laughs>
빠빠 빠빠
미치겠네. 자꾸 뭘 선동하는 것 같은 느낌을.
빠빠 빠빠.
아이! 뽀뽀하지 마.
아, 알겠어.
뿌뿌.
<laughs> 이거 대사 없다고 지 맘대로 하네 이게 그냥 아주. 뽀뽀하지 마.
뽀뽀.
하지 말라고 이 자식아.
저거 좋은데?
뭘 줘? 하지 마!
뽀뽀 뽀뽀
하지 말라고. 하지 마, 제발. 알았어, 알았어. 이쪽으로 가. 너무 이쪽으로 오지 마.
뽀뽀. <laughs>
뭐야 이게. 거북선 치워.
아, 진짜?
절로 가 이씨.
야, 도대호, 너 왜 자꾸 나 비웃냐?
뭐야? 뭘 비웃어 내가.
나 안 그래도 속상해 죽겠단 말이야.
아, 왜 또 속상한데?
내가 사실 미녀 역할을 지원했는데 내 친구가 너무 이뻐서 걔가 뽑혀버렸어.
근데 야, 친구가 이쁘다고? 야, 그럼 빨리 불러봐 임마.
불러?
그래 임마, 소개를 시켜줘야지.
알겠어. 현순아. 일로 와. 우리 현순이 너무 이쁘다. 이쁘지? <laughs> 너무 이쁘지? <laughs> 인사해, 내 친구.
안녕, 태웅아.
아저씨 내 이름 부르지 마세요.
내 친구한테 왜 아저씨라 그래?
아저씨잖아 아저씨.
어디 봐서 아저씨야. 딱 봐도 가녀린 여고생인데.
여고생이라고?
어, 여고생이야.
여자야?
어, 여자야.
나와봐.
왜?
아저씨 여자예요?
여자야.
여자라 이거지? 여자! 여자야?
여자가 있다니까 진짜.
여자야?
여자야.
여자? 여자야 이게? 이게 여자냐고? 이게 여자냐?
아니, 여자. 어머, 어머.
너는 왜? 너는 왜? 뭐야? 어? 뭐야? 뭐야? 너는
아니야, 난 아니에요.
이것들이 이거
아니, 나도 모르게 그만.
너는 왜 막는 거야 도대체?
아니야, 나 여자 아니야.
어쨌든 아저씨 이상한 짓 하지 마세요, 에?
어? 나 남자 아니야. 나 아저씨 아니야.
뭔 아니야 아니긴.
어!
뭐야 이거?